냄새 좀 맡아봐라. 무슨 냄새니?
무슨 냄새요?
이제 집안 곳곳에서 냄새가 나.
나 막내 어릴 때 얼굴이 생각이 안 나. 사진이 별로 없어서인가? 친구 중에 셋째인 애가 있는데 걔도 어릴 때 사진이 별로 없대요. 엄마한테 물어봤더니 큰애는 신기해서 찍어주고 둘째는 기특해서 찍어줬는데 넌 너무 바빠서 못 찍어줬다 그랬대요.
그 어린 것이 내 목을 꼭 끌어안고 잤어. 재워놓고 할 일이 얼마나 많았는데 그 팔에 눌려서 꼼짝없이 잠이 들었다. 깨나 보면 혼자 손가락 발가락 가지고 놀다가 날 보고 방긋 웃어. 잘 잤냐고 인사하는 것처럼.
나 어릴 때도 생각이 안 나. 그게 꿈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주 작고 더러운 방에 두 아이가 있어요. 한 아이가 울다 지치면 또 다른 아이가
냄새 때문에 미치겠다. 정말 모르겠니?
그 애는 다른 사람을 숨막히게 해. 이제 목소리만 들어도 소름이 끼쳐. 소리 없이 다가와선 반드시 사람을 놀라게 하고 시비를 걸어. 근데 그게 이유가 없어. 그래서 그 모든 게 이유가 돼요. 걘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. 우리 집에 지보다 강한 사람 없어요.
애들 왔니?
왜 매일 늦게 오세요?
따뜻할 때 먹어라.
저게 뭐예요?
옛날에 좋아했잖아. 내 주머니에 봉투 넣어놓고 하나씩 꺼내 먹었던 거. 생각 안 나? 그러면서 손도 잡고.
생각 안 나요.
손은 안 잡을 걸 그랬지?
술 드셨어요?
전혀 취하지 않는다. 모든 게 생생해. 아빠가 군대 있을 때 얘기해줬던가? 야간 행군 갔다가 고참 하나가 총을 잃어버렸는데 나더러 찾아오라는 거야. 못 찾으면 내가 잃어버린 걸로 한다고. 그걸 아직도 못 찾았다.
저 이제 전공 바꿀까 봐요. 이제 웃음거리만 돼요. 근데 걘 제가 뭘 해도 비웃을 거예요.
왜 이렇게 안 오니? 전화 좀 해봐.
기다리지 마요.
무슨 소리야.
기다리지 않아도 와요.
항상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는 걸 알게 해야지.
아, 그럴수록 화만 낸다고요.
그 애가 화내도록 둬라! 사람은 화를 내야 돼. 아무 이유가 없어도 화를 내야 해. 아이들은 화를 내면서 크고 어른은 화를 내면서 철이 든다. 그리고 그 애가 화를 내는 건 당연해.
그 앤 독을 품고 있어요.
다녀왔습니다.
애 어딨어? 왜 혼자 왔니?
그게 이상해요?
같이 나왔잖아.
뭐 꼭 같이 들어오라는 법 있어?
애 어딨어?
뭐 제가 어떻게 알아요?
애 어떻게 했어?
꼭 제가 쫓아버린 것처럼 말씀하시네요. 너무 징징거려서 버렸어요. 왜요? 나는 그러면 안 돼요?
어디쯤이야? 여기서 멀어?
처음엔 내가 데리고 다녔는데 지금은 내가 쫓아다녀요. 근데 이상하게 마음은 편해요. 가끔 누군가가 그 애한테 길을 물을 때가 있어요. 그러면 그 애는 뒤돌아서 나를 봐요. 나는 재빠르게 다가가서 온 정성을 다해 친절하고 자세하게 길을 알려줘요. 그 사람이 고맙다고 하면 그 애가 우리 형이에요 이래요. <laughs> 우리 형이에요.
모욕감이랑 행복감을 동시에 느끼는 게 가능할까요? 나는 머리털 나고 그렇게 행복했던 적은 없었어요. 이제 그만 집에 가자. 그러면 그 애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알아요? 거긴 집도 아니야. 너희들은 인간도 아니야. 이젠 저더러 쓰레기래요. 내가 하는 짓이 다 쓰레기 같은 짓이래요. 나는 세상에서 제일 만만한 놈이 되어주고 싶었어요. 그래서 보내버렸어요. 아이, 가자! 개자식아!
어디쯤이야? 여기서 멀어?
다 찾아봤어. 전화기도 꺼져 있고.
알아서 올 거예요. 어린애 아니니까.
나가. 찾기 전까지 들어오지 마.
좀 솔직해지세요.
뭐?
그 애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돌아올 수 있어요. 그 애가 못 돌아올까봐 걱정되는 게 아니라 혼자 놔두기 싫은 거죠.
그 애는 너희들보다 훨씬 괜찮은 사람이 될 수 있었어.
그게 우리 탓이에요?
더 견뎌야 된다. 그 애가 겪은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.
아니, 어차피 우린 그 애 감당 못해요. 내가 제일 잘 알아요. 그 애가 밖에 나가서 어떤 짓을 하고 다니는지, 어떤 인간들하고 어울리는지 알면 다들 기절할걸요? 어린애가 아니에요. 귀염둥이 우리 막내가 아니라고요. 제발 포기하세요. 세상에서 그렇게 질 나쁜 놈 처음 봤어요.
에이.
저기가 우리 집이야?
오.
난 마당에 있는 집이 좋아.
아, 여자들은 어딜 가나 빨래 널 때만 본다니까.
젖은 빨래 때문에 무거워 죽겠어.
야, 집에 사는 놈, 집에 숨는 놈, 집에 목숨 건 놈, 집에서 죽는 놈. 집이 집다운 건 지을 때하고 부술 때뿐이라니까. 거길 들여다보잖아. 관속을 보는 것처럼 섬뜩하거든. 아, 언젠가 한 칸쯤 갖고 싶어진다고.
그러니 집 한 칸 없이 맨날 쫓겨다니지.
야, 쫓겨나지 않으면 신대륙도 없거든.
언제까지 그렇게 힘들어 지고 다녀야 돼? 나 길바닥에 죽고 싶지 않아.
야, 길에서 죽으면 영광이지. 그 죽는 순간까지 세상하고 한번 붙었다는 건데.
쌈박질을 애들이나 하는 거야.
야, 나 물 마시면서도 싸운다. 숨 쉴 때마다 피냄새가 나.
난 떠들어다니는 그 식물이.
아, 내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싸움이야!
설마 우리 쫓겨나는 건 아니지?
그건 걱정하지 마.
야, 우린 너를 위해서 싸울 거다.
다시 만나서 반가워.
나 이 집 너무 마음에 들어. 나 오래 있고 싶어.
이제 우리 집이야.